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신명기 구 장 육 절로 십이 절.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스스로 부패한 행동을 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약 삼백만 명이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호렙산의 불 가운데서 강림하시고 모세가 하나님께 말할 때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는 것을 동시에 들었습니다. 불길 가운데 모세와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동시에 들은 민족이 이스라엘 외에는 세계 역사상 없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친히 기적을 보여주시고 음성을 들려주시고 눈으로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보여주시는데도 그래도 막무가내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민족도 또 역사 가운데 또한 따로 없었을 것입니다. 극과 극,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민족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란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아니하고 진득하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하며 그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직 일편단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딴 길로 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여 다른 신을 어찌 섬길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은 모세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불길 가운데서 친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십 일간 지도자 모세가 보이지 아니하자 스스로 부패한 길을 걸어갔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간증을 하였습니다만 다시 한번 더 간증을 하겠습니다. 부패에 딱 들어맞는 예화입니다. 안사람이 대파김치를 담가서 냉장고에 보관을 해놓았었지만 보관 방법을 잘못하였습니다. 육 개월 뒤 여름에 삼겹살과 함께 먹으려고 대파 김치통을 열어보았더니 부패하여 하얀 골마지가 끼어서 백 퍼센트 썩어버렸습니다. 먹을 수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쳐다보기도 쉽지 않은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거의 배설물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이 세상의 음식도 부패하면 먹을 수가 없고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과 인생도 부패함을 스스로 자초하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쓸모없는 삶과 영혼이 되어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부패한 행동을 했던 선택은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광야로 인도해 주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렸다는 데 있습니다. 호렙산에서 불길 가운데 강림하시고 모세와 하나님이 대화하는 음성을 친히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몰라라 하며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금폐물을 녹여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앞으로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드릴 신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지도자 모세가 안 보이는 사십 일 만에 속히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여 금송아지 신을 경배하였습니다. 스스로 영혼이 부패하여 썩어져 하나님을 믿기에 전혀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금송아지 신을 섬긴다는 그 자체가 민망할 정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할 행동일까요? 스스로 부패하여 썩어져 지옥불에 들어갈 극악한 범죄였습니다. 신명기 사 장 십오 절로 십구 절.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신명기 사 장 십오 절로 십구 절에서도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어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고 엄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우상 숭배를 통하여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스스로 부패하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십육 절에서 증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를 하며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자신의 영혼이 부패하여 썩어져 죽는 길을 걸어가는 첩경입니다. 이 땅에 존재할 이유조차 없는 속히 썩어서 부패하여 영원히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갈 극악한 죄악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을 의뢰하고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을 숭배하는 것도 우상숭배입니다. 자기 자신이 신이 되는 삶입니다. 어차피 하나님을 경배하지 아니하면 우상숭배의 길을 선택하여 걸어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삶이 자기 영혼이 부패하여 멸망하는 길을 재촉하는 선택입니다. 오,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죄악들이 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삶은 자기 영혼이 스스로 부패하며 썩어져가는 길을 선택하여 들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죄악이기 때문에 속히 썩어져 부패하여 쓸모없는 인생이 되는 첩경입니다. 인생 중에 가장 미련한 선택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하늘의 참된 지혜를 주사 오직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과 만유를 창조하신 창조의 주 하나님만 섬기며 경배함으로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통하여 복의 복을 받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소서. 주를 섬기는 삶이 곧 영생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팔십억의 영혼들이 이 참된 지혜를 깨닫고 영생과 구원과 참된 축복을 누리며 영원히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